입 찢어진다, 입 찢어져.
음.
어, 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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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우디. 어, 어. 아, 진짜 네 팔꿈치 누르는 게 너무 아파, 진짜. 밥 먹자, 어디? 어디 밥? 우리 닭가슴살 귀신 닭가슴살 어디 갔나? 이게 약간 반으로 쪼개져 있으니까 좀 덜 촉촉해.
음, 촉촉한 게 중요해?
아, 촉촉한 거 좋아하나 보다. 우리 엄마, 엄마한테 가. 어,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
어디, 어디 코?
엄마한테 코 하고 와, 코. 옳지, 먹어.
어디야? 아빠 안 일어나? 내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어?
아빠 없어, 아빠 없어, 오지 마. 알았어, 내려갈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내려갈게, 미안해. 올라오지 마. 알았다. 금쪽이야, 넌 개쪽이야.
개쪽이. 개쪼가.
뭔 소리야, 너.
청소하세요. 벽 청소. 벽 청소 중이십니다.
붓글씨 쓰냐? 어디? 수영하러 갈 거야. 수영. 주말이도 온다.
<laughs> 뭐야? 우디야, 똥을 왜 거기다 싸놨어? 요즘 대소변 실수가 잦으십니다.
좀 전에 쌌다. 뜨끈뜨끈하다. 우디 들어가. 너, 너 이제 개쪽이어서 이제 안 들어가. 들어가, 어디?
우디 너 안 데리고 가. 들어가 얼른.
수영하러 갈까? 어디? 수영?
뭔지 몰라 아직 수영장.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알았어, 가자. 아, 이거, 얘, 아니, 이거 저.
우디 들어가. 말 안 들어서 이거 이거 자꾸 점프하고 말 안 들어서 가야겠어. 우디 들어가 들어가. 가 가.
가자, 가자. 현관 박살난다.
꼬리 흔드는 거. 우디 신나? 나 우리 이 턱 만지는 게 기분이 좋아.
응.
<laughs> 촉감놀이 하는 것 같아 저기 만지면.
<laughs> 아휴, 여름에는 진짜 이 주마다 수영장 갈 수밖에 없나 보다.
그런가 봐. 우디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침에 여유롭게 브런치 먹고 커피 내려 마시고.
커피 내려 마시고,
예.
어, 집에서 뒹굴거리다가, 어, 쇼핑하러 가고, 저녁에 피자 먹으러 가고 하면 돼.
그러니까 어? 저녁에 피맥 먹고 하는 건데 수영장 갔다 오면 우리도 그냥 그날 하루가 끝난다고.
듣는 거니?
난 놀면 끝이야.
난 놀면 돼.
기다려, 기다려.
주말.
앉아, 기다려.
아유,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오늘 쉬엄쉬엄 해야 돼, 우디야. 쉬엄쉬엄. 이상한 데서 전화. 저기 앞에 있는 거 막 들어가고 싶다고.
아, 쟤 먼저 저기 안에 넣어놓을까?
뭐지? 얘가 낑낑거린 거야? 와, 이거 김밥 어떻게 싸신 거예요? 어, 장난 아니다. 저희 어제 막 안 그래도 스토리 보면서 이거 주말에는 간식 가게에서 팔아야 된다고.
아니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사, 사업 한번 해보세요.
사업해야 된다고. 저희가 이름도 정했거든요. 뭐였지?
배탈 전문.
배탈 전문. <laughs> 배탈 전문 주말이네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맞아.
감사합니다. 야, 수영 끝나고 먹으면 딱이겠다. <laughs> 가고 싶어 죽겠어? 어이구, 가고 싶어 죽겠어? 이제 물에 미쳤어, 애가.
알았어, 알았어. 가잖아, 가잖아.
바로 들어가네, 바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주말아. <laughs> 주말아. 야, 너 짱이다. 야, 뭐야, 물스키야, 갑자기. 주말이 너 뭣도 모르고 그냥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놀랬어, 놀랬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왜 이렇게 빨라? 엄청 빨라.
들어가, 옳지.
우디 여기로 들어가라고.
어디 여기 여기 있다. 갈 생각하지 마.
음, 쉬엄쉬엄 해, 너.
음, 좀 쉬어, 우디야. 자, 우디야. 일, 집중력 일 초야, 일 초.
진짜 놀아야 돼가지고. <laughs>
야, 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laughs> 캐치.
갑자기 <laughs> 타겟 변경.
아, 웃겨. <laughs> 제압당했다.
이거 아니야, 찰스 형님?
네, 엉아한테 까불다가. <laughs>
이리 와, 우디.
그만 까불어!
이리 와, 우디야, 일로 와.
그만 까불어, 일로 와.
아유, 저놈 때문에 앉아있을 수가 없네. 이리 와.
아, 멋지다. 오, 야! 오, 와! 우디 뒷다리 안 보이는데?
<laughs>
무슨 냄새 난다. 귀여워.
어, 그래, 좀 그렇지.
그래, 너 혼난다. 그만 삐약거려. 안 돼, 안 돼. 쉬어, 너 쉬어. 작작 놀아.
옳지, 옳지.
쟤는 이제 여기서 살아? 물에서 살아, 이제. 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어디 이거 뭐야? 어디? 김밥. 자, 먹어. 음, 맛있어, 어디야? 이렇게 예쁘게 만드셨어요? 어떻게? 아, 잠깐.
먹어, 천천히.
계란말이. 부침개다, 부침개. <laughs> 꿀맛이지, 어디야? 쭈쭈쭈. 어.
저녁은 조금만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야. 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순삭이다, 순삭. 오늘 엄청 놀았지, 우디야. 자, 이제 밤까지 뻗어 계세요. 잘 자네. 네, 오늘 관리 끝나셨습니다. 오늘 관리 끝났는데 결제하셔야 돼요. 일어나세요.
진짜 이거 완전 꿀잠이겠지? 물놀이하고 잠잘 때가 진짜, 진짜 맛있는 잠이잖아.
아니, 이게 얼마 만에 먹는 저녁 외식이지? 어디? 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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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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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우, 야, 에어컨, 씨.
어이구, 내 새끼.
차가워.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내 새끼 잘 잤어? 어?
아유, 여기 너무 얼음장이야. 아유, 추워.
냉골이야, 냉골. 엄마.
냉골이야, 여기, 여기. 너 저 간식도 한 통 다 먹었는데, 너. 오늘 밥 조금만 먹어.
청천벽력 같은 저거. 엄마, 엄마한테 코하고 와, 코.
코.
엄마, 엄마한테 가.
뭐야? 어? 아, 여기 집.
옳지, 먹어.
<laughs> 와우. 우디야, 무슨 맛 먹을래? 딸기, 구운 바나나, 밀크 코코넛. 우리 강아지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오, 냄새, 냄새 맛있는 냄새 나.
왜? 우와! 반려동물 홈메이드 천연 아이스크림.
응. 어디야, 앉아. 옳지. 먹어봐. 먹어, 먹어. 먹어도 돼.
응?
우!
우와!
이거 진짜 맛, 맛있, 맛있어 하겠다, 이거 되게.
근데 진짜 되게 우유 그거네.
음, 맛있겠네. 냄새 같다.
와.
우디야, 우디야, 왜 거기서 자? 습해, 습해.
우디 일로 와. 일로 와.
나와, 화장실에서 자지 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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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저씨, 왜 거기서 자? 우디 일로 와.